니들도 명심해라. 내 자리가 탐나는 놈은 날 먼저 꺾어라!
꺾어!
아니 이 여자가 형님을 꺾었어!
경찰 불러야 되겠어요. 형님 돌아갔어요.
정신 차려 막내야! 경찰을 부르면 어떡해. 일단 형수님께 빨리 이 사실 알려!
형수님, 형님이 돌아가셨어요. 충격!
알고 있어.
아니 이 여자가 형수님이었어! 아니 형수님 도대체 왜 형님을 죽이신 겁니까?
바람을 폈어.
아니, 형님이 바람을 폈어요?
실체!
내가 폈다고.
야! 씨가 폈어! 씨가! 아니 근데 대체 천하의 쌍칼 형님의 부인이랑 바람이 난 그 간땡이가 분놈이 대체 누구야?
너야! 접니다!
막내가! 오늘 처음 들어온 막내가 바람을 폈어. 이거 완전 조직이 개판이구만 이거. 아 형님, 형님!